좋은 아침입니다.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잠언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자, 오늘은 두 가지를 얘기하네요. 선택, 지혜자의 선택이 있고 미련한 자의 선택이 있다. 일 절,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아, 의인화 있네요. 의인화. 음, 사람처럼 비유했지요. 내가 딱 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리석은 자는 와서 지혜를 얻고 생명을 얻고 명철의 길을 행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 지혜의 부름에 응답하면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얻게, 생명을 얻게 될 것이고 명철의 길을 알게 될 것인데, 그거를 버리고 다른 길을 가면 반대의 현상이 나타나겠지요. 이렇게 또 얘기하네요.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이제 사람들에게 권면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만한 자를 징계하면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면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그러니까 사람 골라서 말하라 그런 얘기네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에게 말을 해야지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 말해봐야 오히려 책을 잡힌다, 흠을 잡힌다. 구 절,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그렇죠. 지혜가 좋은 거지만 이게 지혜를 받으라고 말했을 때 받는 사람이 있고 오히려 반대로 거부하며 대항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요. 그걸 분별하셔야지요. 십이 절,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공부를 많이 하면 지식은 축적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면 그는 지식은 많지만 미련한 사람이지요. 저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이다. 오늘 지혜의 초청에 정말 기쁘게 응하는 가운데 이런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어서 세상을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미련한 여인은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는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은 떡이 맛있다 하는도다. 미련한 여인의 지혜는 오히려 잘 가는 길을 무너뜨릴 수가 있고, 뭐라고 그러지요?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자, 미련한 자의 부름에 응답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강포를 행하고 다음에 등을 쳐서 돈을 빼앗고 이런 게 좋다네, 이런 게. 그러니까 미련한 자지요. 그리고 가면, 그쪽으로 가면 그 인생은 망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지혜가 내게 유익하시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그리고 어떤 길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인생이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지요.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좁은 길로 걸어가라. 길이 좁고 험악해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지만 그 마지막은 생명이고, 넓은 길, 쉬운 길, 편한 길, 많은 사람이 걸어가지만 그 마지막은 멸망이라고 주님 말씀하시네요. 오늘 지혜의 부름이 있고 미련한 자의 부름이 있는데 내가 어느 것을 선택에 따라서 생명을 얻기도 하고 멸망을 얻기도 하는 거지요. 오늘 우리는 분별력이 있어서 지혜의 부름에 응하는 가운데 생명을 얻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